그 누구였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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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걔, 울버린.
와, 울버린 휴장맨?
휴잭맨.
울버린이 나옴.
드론 사운드.
나 아까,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아까 겁나 잘했는데 나 영상을 안 찍었어. 아, 제일 레전드였던 게 올, all kill 하는 건데. 일 대 오, 일 대 오.
오.
Ten seconds left.
그때 사과톡, 응.
이거 블랙미러 어디 쪽으로?
Down to five seconds.
그때 사과톡톡님이 봤는데, all kill 하는 거.
Op four has located a bomb.
어떤가요?
Get ready to engage.
블랙미러 어디 쪽으로?
그 비행기 map에서 all kill 한 거.
아, 봤죠. 상대 사, 뭐냐, 사고 현장 쪽으로 와요.
어, 폭폭폭폭폭.
어, 히바나 있다.
도깨비 있다.
하나 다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왜 우리는 항상 이 자리일까요?
Leave now.
아까도 이 자리 안 좋은데. 와, 비 뚫렸어.
나가야 되는데. 살려줘. 위치 말고.
잡았다. 어, 잡았다. 위에 뚫렸어요, trap도.
저임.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 그거 춘이야?
이거 나, 내가 뚫었어.
오케이.
아, 거의, 아, 괜히 쫄았네.
어, 나도 쫄아가지고 나갔는데.
하나 부상. 나이스.
어디 쪽에 있지, 마지막?
저 수술 가능하려나?
도깨비하고 해볼게요. 벡터 약하니까.
아니면 저 충격수류탄, 아, 죽으려나?
내 밑에. 여기, 여기.
충격수류탄?
아, 기다려봐요. 좋은 게 있다.
어?
떼-
아, 한 번, 한 번. 그래서,
아,
이렇게.
내 점수를 깎게 하다니. 녀석.
너무 안. 어,
지렸다.
터뜨려버리자.
지렸다.
나, 나 뭐 한 거야? 왜?
지렸다. 보셈.
개꿀?
이 점수 날라갔어. <laughs>
Double kill.
와, 완승.
미래를 내다보는 쭈니다. 그 뒤에 슬래지가 있는 걸 알고 있어.
M V B.
음.
스모커 한 번도 안 썼네.